안녕하세요. 두드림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. 코는 얼굴의 중앙 부위에 우뚝 솟은 구조물이라서 눈에 확 띄어요. 코 수술로 약간만 개선을 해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부위죠. 얼굴의 중앙에 위치해 있으니까 얼굴의 다른 부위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죠. 코가 아무리 예쁘게 수술되었어도 다른 부위와 어울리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을 테니까요. 그렇다면 한국인의 얼굴 특징을 살펴보면 코와 얼굴의 다른 부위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한국인의 위쪽 안와테두리와 이마는 돌출되어 있지 않고 평평해요. 그래서 코의 시작점 부위를 무리하게 높이면 쉽게 아바타 코가 될 수 있어요. 턱끝이 뒤로 후퇴되어 있어요. 옆모습, 즉 profile view에서는 이마, 코끝, 턱끝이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. 코끝을 무리하게 높이면 이마와 턱끝이 후퇴되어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죠. 광대가 발달해서 얼굴 폭이 넓어 보여요. 광대가 넓은 경우 콧대를 너무 슬림하게 만들면 어울리지 않아요. 아래턱과 위턱의 돌출이 된 경우가 많죠. 그로 인해서 입술이 튀어나와 보이고요. 앞코가시라는 부위가 잘 발달되지 않아서 코기둥과 입술이 이루는 각이 굉장히 좁아요. 그렇기 때문에 서양인들이 제시하는 코기둥과 입술의 각도를 그대로 적용한다면 코가 들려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 몽고주름이 심하고 낮은 코로 인해서 눈과 눈 사이가 멀어 보이는 경우가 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콧대를 높인다고 해서 눈과 눈 사이가 너무 가까워져 눈이 몰려 보이진 않을까 하는 걱정은 잠시 미뤄두셔도 돼요. 눈꺼풀이 두툼하고 쌍꺼풀이 없는 경우가 많죠. 좀 투박한 형태의 눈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쌍꺼풀 수술과 같은 눈의 교정 없이 코만 너무 화려하게 수술해 버린다면 눈과 조화가 되지 않아 어색해 보일 수 있어요. 약간 넓고 앞뒤로 납작한 얼굴을 서양인처럼 변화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. 따라서 코 수술을 할 때 얼굴 자체의 변화가 불가능한데 코만 너무 서양인처럼 만들어 버린다면 얼굴과의 조화가 되지 않겠죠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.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. 이세빈 성형랩 두드림 성형외과 의학박사 이세빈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